묻힌 둥근 애가 또 떴어요. 제일 먼저 하는 일은 콜라겐을 먹어주는 일이에요. 빈속에 먹어줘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따뜻한 물을 한 잔 마셔줍니다. 히힛. 밀린 설거지를 해요. 아침을 꼭 먹어줍니다. 씻고 왔어요. 로션을 발라줄게요. 잘 여기저기 펴발라줍니다. 제 남자친구도 놀란 폭탄머리를 만들어줄게요. 머리에 뽕을 살려주는 일이랍니다. 오늘은 귀찮으니까 이거 뭐지? 이거 하나만 발라줄게요. 이게 뭐더라 이름이? 네. 입술은 필수예요. 갑자기 외모 체크! 해줍니다. 옷을 입어요. 발톱을 깎아줍니다. 짐을 싸볼게요. 이 아이패드 케이스 자랑입니다. 대충 뭐 이렇게 네, 360도로 회전이 가능해서 세로로 접히고 매우 무겁고 네, 넣어줄게요. 노트 넣어주고 약 들어있는 파우치와 충전기와 메이크업 제품 들어가 있는 파우치 넣어주고요. 네, 잠바 입어줍니다. 양말 체크! 머리에 핀 빼줄게요. 신발 신고 갑니다. 버스를 타요. 히히 찐딴 여기? 늦었어요. 열심히 가줘요. 힘드네요. 계단 겁나 많아. 늦었어! 하면서 가줍니다. 대충 이런 거 배웁니다. 게임 이론이라는 수업이에요. 다음 수업 들으러 가줄게요. 닭게장 먹고 오늘 하루 끝!